안녕하십니까. 프레시안 박인규입니다. 오늘은 일 차 대전을 마무리하면서 윌슨주의에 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윌슨이라는 사람은 이십 세기 미국의 외교정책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고, 윌슨이 내세운 민족 자결 또는 민주주의 확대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도 공식적으로 미국의 외교 목표로 주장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사실은 미국의 자본주의적 팽창을 민주주의 확대라는 고상한 수사로 포장했을 뿐인 것이죠. 말하자면 윌슨주의 또는 미국의 어떤 그 민주주의를 내세운 그런 외교의 어떤 이중성 또는 뭐 기만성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윌슨이라는 사람은, 우드로 윌슨이라는 사람은 남북전쟁 이후에 남부 출신으로는 최초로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목사의 아들입니다. 그 집안이 장로교 집안이죠. 어, 그리고 본인도 굉장히 신앙심이 깊었다고 그래요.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최초로 학자 출신 대통령입니다. 대체로 미국에서는 이제 군인 출신들이 많았어요. 뭐 조지 워싱턴이라든가 앤드류 잭슨이라든가 율리시즈 그랜트라든가 이런 군인 출신들, 아니면 뭐 제퍼슨 같은 뭐 부호들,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는데 처음으로 학자 출신이 대통령이 된 겁니다. 이분은 이제 프린스턴대 총장을 꽤 오래 했었고 천구백십 년에 뉴저지 주지사로 처음으로 정계에 입문한 뒤 불과 이 년 뒤에 천구백십이 년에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당시 그 미국 최고의 부호인 제이피 모건의 지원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 이유는 뭐냐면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미국에서는 이른바 인민주의 운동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독점 자본이 강화되면서 노동자, 농민들의 반발이 대단히 강력해집니다. 천팔백구십 년대에는 정말 이 인민당의 이 뭐랄까 정치적 도전이 굉장히 강력했고, 또 천구백 년대 들어와서는 뭐 혁신주의 시대다. 그래서 뭐 시어도어 루즈벨트 같은 사람이 뭐 독점금지 같은 여러 가지 자본주의의 폐해를 경감시키기 위한 조치를 했지만, 여전히 미국은 이제 금권이 우세해진, 그래서 그런 그 밑으로부터의 저항을 분수해야 될 필요가 있었는데, 윌슨이라는 사람은 대단히 그 이상주의적인 발언을 많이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윌슨을 대통령을 밀은 것 같은데, 어쨌든 윌슨이라는 사람은 한마디로 미국의 국익, 즉 자본주의적 팽창 또는 경제적 이익을 고상한 이상주의적 수사로 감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 미국이란 나라는, 미국이란 나라의 두 가지 기둥은 뭐 민주주의하고 자본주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세계 최초의 민주공화국을 만들었죠. 천칠백칠십육 년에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 뭐 생명, 안전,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 이런 식으로 세계 최초의 민주공화국을 만들었다는 자부심이 있고, 또한 엄청나게 이 자본주의적 팽창을 했던 나라죠. 그 항상 미국이 이 팽창하는 과정에서는 민주주의적 이상과 자본주의적 팽창 욕구가 충돌을 했는데, 항상 그 결과는 자본주의적 팽창이 승리를 거두어온 역사입니다. 그러나 윌슨이 그 천구백십팔 년 내세운 뭐 십사 개 조항이라든가 뭐 민족자결, 민주주의 확대는 여전히 지금까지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지금까지도 미국 외교의 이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 미국은 건국 이후에 미국 이데올로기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미국 외교의 원칙들을 민주주의 확대, 민족 자결로 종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팔백이십삼 년도에 먼로 독트린, 이거는 중남미 국가들의 독립 열풍, 독립 바람을 보면서 아, 아메리카 대륙은 미국의 독점적 세력권이다 라고 선언한 게 먼로 독트린이죠. 그 다음에 천팔백사십오 년에 명백한 운명, Manifest Destiny라는 것은 멕시코와 전쟁을 일으켜서 멕시코 땅의 약 삼분의 일을 빼앗으면서도 그 근거로서 미국은 자유를 지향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의 팽창은 곧 전 세계 자유의 확대다라고 하는 명분을 내세운 것이죠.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팔 년도에 가면 스페인과의 전쟁을 일으키면서 문호 개방, 전 세계의 시장을 미국의 자본과 상품 앞에 문을 열어라. 그리고 이제 뭐 천구백사 년에 또 루즈벨트 보론이라고 그래가지고 외국의 이 정치가 미국의 방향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때는, 말하자면 미국의 목표에 맞지 않는 그런 정치 지도자들이 나왔을 때는 미국이 세계의 선량한 경찰관으로서 여기에 대해 개입할 수 있다. 이런 식의 나름대로의 명분을 만들어 왔는데, 먼로 독트린, 명백한 운명, 문호 개방, 이런 것들은 다 미국이 세계의 민주주의를 확대하고 민족 자결을 위해서 하는 거야 라고 아주 잘 종합을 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까지도 미국 사람들은 그것을 미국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세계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분투하고 있다고 대다수 미국인들이 아직까지도 믿고 있는 겁니다. 뭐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 이천이십이 년 뭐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도 아직도 대다수 국민들은, 미국 국민들은 민주주의 확대를 위해서 미국이 분투하고 있다, 이렇게 믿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구십 년대 이후에 미국의 대외정책을 장악한, 그리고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에 대중동 전쟁을 일으킨 네오콘, 지금도 이제 네오콘이 미국의 대외정책을 좌지우지하고 있죠. 네오콘에 대해서 미국의 어떤 평자는 무장한 윌슨주의자다 그랬는데, 윌슨이 그래도 말로는 평화를 외친 것과는 달리 이 네오콘들은 군사력을 동원해서라도 미국적 정치경제 체제를 다른 나라에 이식하겠다. 이 사실은 뭐 그 나라를 위한 게 아니라 미국의 대팽창을 위한 것이지만 어쨌든 미국은 윌슨주의를 자신들의 대외정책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고 백 년 이상 주장해, 주장해왔고 아직도 미국 국민들이 그거를 자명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따라서 윌슨은 굉장히 미국의 대외정책에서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윌슨 하면은 뭐 십사 개 조항, 민족 자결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 민주주의 확대를 옹호한 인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 윌슨은 미국 자본주의의 팽창도 노골적으로 옹호를 해왔습니다. 예컨대 프린스턴 대학 총장 시절이던 천구백칠 년에 윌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닫혀있는 나라들의 문을 때려 부숴야 된다. 외국에서 금융가들이 따낸 이권은 정부가 안전하게 지켜줘야 한다. 그 과정에서 고분고분하지 않은 나라들의 주권이 침해돼도 할 수 없다. 또 천구백십이 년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는 현재 미국의 생산력을 보면 국내 시장만으로는 불충분하다. 해외 시장을 확보해야 된다. 이런 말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윌슨은 혁명을 혐오하고 무역과 투자 확대를 열렬히 옹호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윌슨은 전미 무역협회 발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은 이 나라의 무역을 발전시키고 외국 시장을 정당하게 확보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제로 윌슨은 천구백십삼 년도에 대통령에 취임했는데 마침 그 당시에 멕시코에서 거대한 이 석유 자원들이 개발돼 가지고 그것을 영국 석유회사가 개발하느냐 미국 석유회사가 개발하느냐 가지고 굉장히 신경전이 컸을 때였어요. 근데 그때 멕시코의 대통령이 된 인물이 좀 친영적인 인물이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윌슨은 뭐라 그랬냐면 제대로 된 대통령을 뽑는 방법을 멕시코인들에게 알려주겠다라고 해서 미국 군대를 멕시코에 파견해서 일부 지역을 점령을 하고 멕시코 내전에 개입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과테말라라든가 뭐 엘살바도르라든가 온두라스든가 이런 중미 지역이나 아이티나 자마이카 같은 카리브해 국가에도 무력 개입을 많이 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분이 남부 출신인 사람이라서 인종차별이 굉장히 강했던 인물입니다. 예컨대 무성영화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국가의 탄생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리피스라는 사람이 만든 영화인데 무성영화의 뭐 걸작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내용은 상당히 좀 불편한 내용입니다. 쉽게 말하면 아주 음탕한 흑인 남성 노예가 백인 여성을 납치해서 강간하려 하는데 백인들이 들어가서 구해낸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흑인이 가해자고 백인이 피해자인 거죠. 이 국가의 탄생이라는 영화를 백악관에서 상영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 그것을 다 보고 나서 윌슨 대통령이 평가하기를, 아, 정말 대단하구만. 아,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게 다 진실이라는 거지 라고 말을 했다고 그래요. 어, 또한 그 윌슨 대통령은 연방정부 공무원을 채용하는 데서도 흑백 차별을 굉장히 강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좀 심하게 얘기하면 인종주의자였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또 우리한테 알려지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은 윌슨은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를 창설한 대통령입니다. 창설했다기보다는 창설을 허용했다고 할 수 있겠죠. 미국은 사실은 건국 이후에 두 차례 미합중국 은행이라는 이름의 중앙은행이 있었어요. 천팔백십일 년까지 있었고 또 천팔백십육 년부터 삼십 년까지 있었는데, 그러니까 천칠백구십일 년부터 천팔백십일 년, 천팔백십육 년부터 천팔백삼십이 년까지 중앙은행이 있었는데, 이 중앙은행이라는 게 어떤 금권계급의 횡포를 도와준다라는 그런 경계심이 있었기 때문에 제퍼슨 대통령이나 뭐 이 앤드류 잭슨 대통령이 중앙은행을 폐지했고, 특히 링컨 대통령 같은 경우는 남북전쟁을 중앙은행의 도움 없이 정부에서 스스로 통화를 발행함으로써 남북전쟁의 비용을 댔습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유럽에서는 전쟁 비용을 국가가 돈을 발행해서 치르는 게 아니라 돈이 많은 금권 세력으로부터 돈을 꿔서, 그러니까 이자를 갚아야 되죠. 돈을 꿔서 전쟁 비용을 충당합니다. 근데 링컨 대통령은 정부가 직접 통화를 발행해서 남북전쟁을 치렀죠. 그래서 이 링컨 대통령의 암살은 그 통화 발행, 신용 발행권을 민간은행으로부터 정부로 가져온 링컨이 위험하다 해서 뭐 암살한 게 아니냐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결국 이제 천팔백구십삼 년도 이후에 미국에 뭐 공황들이 많다 보니까 천구백십삼 년도 말에 제이피 모건을 비롯한 미국의 대금융가들이 도둑처럼 연방준비제도법을 만듭니다. 그것도 그 만들어서 천구백십삼 년 크리스마스 전후, 사실은 크리스마스 때는 대체로 미국의 정계가 다 휴가예요. 근데 그때 연방준비제도법을 통과시킵니다. 연방준비제도라는 말을 쓴 이유도 합중국은행이라든가 중앙은행이라는 말을 쓰면 미국 국민들의 이제 어떤 그 경계를 받을까봐. 영국의 중앙은행, 영란은행도 사실은 정부 통제가 아닙니다. 민간은행들이 갖고 있는 겁니다. 연방준비제도도 그 주식을 대체로 뭐 로스차일드를 비롯한 대금융가들이 갖고 있는 것이고, 대공황 이후에 연방준비제도 이사장을 정부에서 대통령이 임명하기 때문에 정부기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연방준비제도는 민간 금융가들이 통제하는 기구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천구백십사 년부터 연방준비제도가 활동하게 되는데 영국이나 프랑스에 대한 대규모 전쟁 차관, 전쟁 부채를 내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연방준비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 프린스턴 대학의 경제학과 교수인 이더블유 캐머러라는 사람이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연방준비은행은 미국의 일 차 대전 참전 이후 정부의 국고 담당 기관으로서 엄청난 금액에 해당하는 서비스를 국가에 제공했다. 우리가 종전과 같은 분권화되고 낡은 금융제도를 그대로 두고 전쟁을 치렀다면 과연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만 해도 오싹하다. 연방준비제도는 미국의 무역과 금융을 세계화하는 데 지대한 공헌을 했다. 신용을 누가 창출하느냐. 신용이라는 건 이제 통화 창출이죠. 그것이 정부냐 민간 금융가냐라는 것은 대단히 주-, 중요한 쟁점이고, 사실은 대공황 이후에 클리포드 더글라스라는 영국 사람이 사회신용제도라고 그래서, 아니 신용 창출을 왜 민간 금융가에게 맡기는가? 정부가 창출하면 된다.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뭐 현대화폐 이론도 같은 얘기고, 특히 이제 이천팔 년도에 그 미국발 금융위기가 나면서 미국 내에서도 아니 신용 창출, 결국 금융이 경제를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기구인데 그것에 대한 통제권을 왜 민간 금융가가 갖는가? 이것을 공공으로 회수해야 된다. 그런 운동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쉽게 이게 바뀌어지진 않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연방준비제도가 있음으로써 미국이 이 연합국에 대한 대규모 전쟁 채권을 빌려줄 수 있었던 것이고, 그 대규모 전쟁 채권이 이후 달러가 세계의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의 달러 패권을 확보하고 미국이 세계의 패권국으로 올라가는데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윌슨 대통령이 천구백십오 년 일월, 그러니까 일 차 대전이 난 지 오 개월 뒤에 제이피 모건의 대영국 군사물자 수출을 허용하면서, 그리고 십오 년 구월 달에는 금융대출까지도 허용하면서 이미 미국은 일 차 대전의 교전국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계속, 어, 윌슨 대통령은 민주주의라는 고상한 레토릭으로서 그 미국의 자본주의적 팽창 욕구를 감춰온 것이죠. 이것은 쉽게 말하면 미국이라는 나라의 어떤 그 고질적인 이중성, 겉으로는 민주주의 확대와 민족 자기를 얘기했지만 실제로는 미국 자본가나 금융가들의 대외 팽창이 실제 속셈이었다. 이게 유구하게 내려왔다. 이 부분을, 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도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그 윌슨의 이중성, 윌슨주의의 이중성, 또는 미국 자본주의와 미국의 자본주의적 국익과 민주주의적 이상 사이의 어떤 괴리와 모순, 이것에 대해서 아주 그것을 아주 잘 간명하게 평가해 준 말이 있는데요. 그 올리버 스톤이라는 감독이 있죠. 이 사람은 이제 젊었을 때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던 사람이고, 그 대단한 자기가 이제 애국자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베트남 전쟁이 이게 완전히 추악한 전쟁이었더라 하면서 그 플래툰이라는 영화를 만들었고, 그 이후에 뭐 월스트리트, 뭐 제이에프케이 해서 미국에 대해서 대단히 비판적인 영화를 많이 만든 사람입니다. 이 올리버 스톤이라는 영화 감독과 피터 커즈닉이라고 아메리칸 대학 교수인데 이분은 이제 미국의 핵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학자예요. 이 두 사람이 이천십이 년 동가에 아무도 말하지 않는 미국 현대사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듭니다. 십 부작 다큐멘터리인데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또 그것을 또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는 미국 현대사. 이거는 국내에서도 번역이 됐어요. 이천십삼 년도인가요? 뭐 책이 나왔고 최근에 뭐 이천십구 년도에 증보판이 나왔는데 여기서 윌슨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예리하게 윌슨의 이중성에 대해서 지적을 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윌슨의 실패, 그러니까 일 차 대전을 통해서 영구적 세계평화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뭐 실패라고 할 수 있겠죠. 윌슨의 실패는 이상주의와 군사주의, 탐욕과 현실 정치가 독특하게 혼합돼 있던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의 강대국으로 급속하게 탈바꿈하던 시기의 상징이다. 그러니까 이십 세기 초 미국의 팽창 과정에서 나타난 어떤 미국의 그 어떤 갈등적, 이중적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죠. 아무도 말하지 않는 미국 현대사에서 올리버 스톤과 피터 커즈닉은 이렇게 윌슨을 평가했습니다. 윌슨은 민주주의를 확산시키고 제국주의를 끝장내는 등 세계를 변화시키고 싶어했다. 그러나 실제 결과는 신통치 않았다. 민족 자결을 외쳤지만 다른 나라의 내정에 누차 간섭했다. 뭐 러시아 내전, 뭐 아까 말씀드린 멕시코, 중앙아메리카 뭐 그런 것들이죠. 또 개혁을 주창했지만 삶을 실제로 향상시킬 수 있는 근본적 혁명적 변화에는 깊은 불신을 가졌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뭐 파머 레이드 같은 그 노동운동에 대한 가혹한 탄압 또는 사회운동가에 대한 강제 추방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개혁을 얘기했지만서도 실제 개혁을 추진한 사람들에서는 엄청난 탄압을 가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사회 정의를 외쳤지만 재산권은 신성불가침하며 결코 침해해서는 안 된다고 믿었다. 모든 인간은 형제라고 하면서도 백인 이외의 인간은 열등하다고 믿었다. 뭐 연방 공무원 흑백차별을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민주주의와 법의 지배를 찬미하면서도 시민적 자유를 유린했다. 아까 말씀드린 그 뭐 파머 레이드 또는 뭐 노동운동 탄압 그런 것들이죠. 공정한 평화를 주장하면서도 결국은 독일에게 혹독하게 보복적인 평화조약을 용인했다. 그리하여 사실상 히틀러의 등장을 도왔다. 민주주의적 이상과 자본주의적 국익이 충돌할 때마다 언제나 미국은 자본주의적 국익을 택해왔습니다. 그게 뭐 앞으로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뭐 이 차 대전, 그러니까 이 차 대전과 한국전쟁 때까지는 그래도 미국의 민주주의적 이상이 좀 발휘되는 것처럼 많은 세계인들에게 비쳤어요. 그렇지만 베트남 전쟁 이후에, 특히 구일일 전쟁 이후에 근거 없는, 아무런 근거 없는 이라크 침공이나 아프간 침공, 그리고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일어난 팔레스타인 사태. 미국은 세계의 패권 국가로서 팔레스타인 분쟁을 공정하게 중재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이스라엘 편만 들어왔다라는 것이 들어왔고, 최근 전 세계에서 팔레스타인을 옹호하는 이 시민들의 항의 시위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드러나는 것은 미국의 정부 담당자들은 미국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대외정책을 펴고 있다고 하지만 이미 세계의 글로벌 사우스에서는 미국이 그렇지 않다. 자신의 국익만을 위해서 그 자본주의적 팽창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미국은 벌거벗은 임금님이 됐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한 미국의 정치 엘리트들은 아직도 그러한 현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앞으로의 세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이것은 이제 뭐 앞으로 두고 봐야 될 일이겠죠. 예, 이것으로서 일 차 대전에 관한 얘기는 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뭐 결과적으로 쉽게 얘기하면 일 차 대전은 사실은 유럽 제국주의 국가들 간의 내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함으로써 이후에 모든 극단의 시대가 시작됐다. 그리고 여기에는 미국인들이 자신들의 어떤 실상이랄까 자신들의 어떤 본질을 직시하지 못한 그런 측면도 있다. 그런데 미국은 아직도 자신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고, 특히 구일일 사태 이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이천십육 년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지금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어떤 국제정세의 변화를 직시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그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